이번에 소개할 명품은 건흥 오 년명 금동 석가삼존불 광배입니다. 하나의 광배에 삼존불이 붙어있는 것을 일광삼존불이라 하는데 이는 고구려 연가 칠 년명 불상 계통에서 양식적으로 진화된 양상을 보인 것입니다. 배 형태의 광배 모양의 부처의 몸에서 빛이 나는 것 같은 화염 문양이 생동감 있게 표현되는 것은 역시 고구려 연가 칠 년명 불상에서 영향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광배 뒷면에는 명문이 새겨져 있어 언제 어떠한 목적으로 상이 제작되었는지 명칭이나 발원자의 이름, 불상 조성의 의도 등을 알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불교교리가 널리 이해되기 시작하면서 불상 조성의 목적과 의미가 더 구체화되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건흥 오 년명 광배를 보시면 본존상은 떨어져서 없지만 협시보살은 광배 양끝에 붙어 있으며 더불어 화염문 주위에는 화불 세 구가 붙어 있습니다. 광배 가운데에는 작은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는 불상을 광배에 끼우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광배 뒷면에는 이 상을 조성한 사람은 여성으로 불제자 청신녀 아엄이 석가불상을 제작하여 태어난 곳마다 부처를 만나 법을 듣기를 원하고 일체 중생도 같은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상은 자신이 죽은 후에도 계속 불법을 듣기를 바라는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